견우와 직녀, 그레이트북스 출판사. 옛날 옛날 하늘나라에 비단을 잘 짜는 직녀가 살았어. 직녀님 비단은 매끈매끈 풀잎 같아. 맞아, 반들반들 꽃잎 같기도 하지. 선녀들이 칭찬하면 직녀의 얼굴이 밝게졌지. 직녀는 날마다 베틀에 앉아 곱디 고운 비단을 짰어. 하늘나라에는 소를 잘 다루는 견우도 살았어. 참 신기하기도 하지. 견우가 소를 끌면 울퉁불퉁 메마른 땅도 보들보들 촉촉한 밭이 된다니까. 다들 입에 침이 마르게 견우를 칭찬했지. 견우는 하루 종일 소를 몰며 열심히 밭을 갈았어. 하루는 직녀가 비단을 짜고 있는데 멀리서 피리 소리가 들렸어. 아, 정말 소리가 맑네. 누가 부는 걸까? 직녀는 하던 일도 잊고 피리 소리가 나는 곳으로 갔어. 푸른 버드나무 위에서 견우가 피리를 불고 있었지. 견우는 직녀를 보고 나무에서 훌쩍 뛰어내렸어. 직녀는 깜짝 놀라 얼른 고개를 돌렸지. 저는 견우입니다. 직녀님이 아니십니까? 저를 어찌 아세요? 이곳 사람들은 모두 알지요. 하늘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분이니까요. 견우와 직녀는 빙긋 웃으며 마주 보았어. 둘은 버드나무 아래에 앉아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었단다. 그날 이후로 견우와 직녀는 꼭 붙어 다녔어. 견우가 피리를 꺼내 불면 직녀는 나직한 소리로 노래를 불렀어. 직녀가 예쁜 꽃을 꺾으면 견우는 꽃반지를 만들었지. 둘은 매일매일 만나도 자꾸 보고 싶고 하루 종일 같이 있어도 헤어지기 싫었어. 그런데 하늘나라 사람들은 불만이 가득했지. 직녀가 비단을 짜지 않아서 옷을 지을 수가 없어요. 견우가 소를 끌지 않으니 올해 농사는 망했네. 하늘나라 사람들은 옥황상제에게 가서 말했어. 견우와 직녀가 일은 하지 않고 같이 놀기만 하니 큰일입니다.
옥황상제는 견우와 직녀를 불렀어. 너희가 이름 팽개치고 빈둥거린다는 게 사실이냐? 견우와 직녀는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못했지. 너희를 함께 두어서는 안 되겠구나. 직녀는 은하수 서쪽으로, 견우는 은하수 동쪽으로 떠나거라. 일 년에 단 하루, 칠월 칠석날에만 만나게 해주마. 견우님, 견우님, 일 년에 한 번밖에 만날 수 없다니 직녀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 직녀님, 울지 마세요. 일 년 후에 꼭 만나요. 견우님, 부디 건강하세요. 견우와 직녀는 그렇게 헤어지고 말았단다. 은하수 서쪽으로 간 직녀는 하루 종일 베틀에 앉아 비단을 짰어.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견우 생각뿐이었어. 가끔은 너무 보고 싶어 얼굴을 파묻고 펑펑 울었지. 은하수 동쪽으로 간 견우는 하루 종일 소를 몰며 밭을 갈았어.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직녀 생각뿐이었어. 가끔은 너무 그리워서 털썩 주저앉아 눈시울을 적셨단다. 그렇게 일 년이 지났어. 꿈에도 기다리던 칠월 칠석날이 되었지. 견우와 직녀는 부랴부랴 은하수로 달려갔어. 하지만 은하수가 너무 넓고 깊어서 건널 수가 없었단다. 견우님, 직녀님. 둘은 애타게 이름만 부르다 울면서 헤어져야 했지. 다음 해에도 그 다음 해에도 견우와 직녀는 은하수를 사이에 두고 서로 바라보며 울기만 했어. 견우와 직녀가 흘린 눈물은 비가 되어 쏟아졌단다. 어찌나 많이 울었던지 해마다 칠월 칠석날이 되면 온 세상이 비에 잠기고 말았지. 다시 칠월 칠석날이 다가오자 사람들은 한숨을 내쉬었어. 이번에도 물난리가 나면 어쩝니까? 견우님과 직녀님이 만나야 할 텐데 무슨 방법이 없을까요? 사람들은 까마귀와 까치를 찾아가 부탁했어. 견우님과 직녀님이 너무 불쌍하구나. 하늘을 나는 너희가 도와줄 수는 없겠니? 두 분이 만날 수 있도록 우리가 다리를 놓아드릴게요. 까마귀와 까치들은 은하수를 향해 힘차게 날아올랐어. 은하수에 모인 새들은 서로서로 몸을 포개어 오작교를 만들었어. 어서 은하수를 건너세요. 견우는 동쪽에서, 직녀는 서쪽에서 한 발짝 한 발짝 서로에게 다가갔어. 마침내 만난 두 사람은 꼭 끌어안고 기쁨의 눈물을 흘렸지. 그날 세상에는 촉촉한 단비가 내렸단다.
지금도 견우와 직녀는 일 년에 한 번 오작교에서 만난다지. 그래서 칠월 칠석날이 되면 하루 종일 비가 내리곤 해. 아침에 내리는 비는 견우와 직녀가 만나서 흘리는 기쁜 눈물이고, 저녁에 내리는 비는 헤어질 때 흘리는 슬픈 눈물이란다.